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마임입니다. <laughs> 예, 오랜만입니다.
번짜입니다.
예, 오늘은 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 그 서로에 대한 외적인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예, 이뻐요. 보시는 대로. <laughs> 이뻐요. 아주 이뻤어요. 지금도 이뻐요. <laughs> 지금도 이쁘지만 그때 더 이뻤죠. 예, 저는 그리고 좀 알겠지만 좀 나이가 연식이 있어요. 예, 처음 만났을 때 제가 거의 삼십 대 후반이었고 여기는 이십 대 후반이었어요. 파릇파릇하죠. <laughs> 저는 그리고 한국 여성들이 싫어하는 외형적인 조건에서 그 싫어하는 부분, 그런 거 일 위에서 그 육 위까지 중에 다섯 개에 해당합니다. 다섯 개. 이 무슨 말이냐 하면 뭐 키 작고 배 나오고 뭐 피부 안 좋고 뭐 그런 것들. 네. 일 위부터 육 위 중에서 다섯 개에 해당하기 때문에 참 그렇죠. <laughs> 키도 작아요. <laughs>
잘생겼어요.
왜 마임이 눈에 그렇게 보일 수도 있겠지만 다른 사람들 눈에는 그렇게 안 보인다고.
아니, 자각 있을 거예요.
<laughs> 예. 어,
자기가 잘생긴다는 <laughs> 자각.
착각이겠지. <laughs> 예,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, 어, 마이미는 키도 평균 신장보다 크고 저는 평균 신장보다 작고 그렇습니다. 저는 짜리몽땅하고. <laughs> 예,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, 우리는 이렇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물어보는데 일본 여자라고 해야 되나? 마이미라고 해야 되나? 아무튼 키 같은 거 별로 생각 안 하는가?
응.
어, 음,
어, 저는 어, 조금 높은 편이잖아.
음, 평균보다 높지.
음, 그, 그러니까 저는 저보다 키가 높은 사람이라면 괜찮았어요.
어, 음, 음, 어, <laughs> 어, 조금이라도?
<laughs> 조금이라도.
어, 마이미는 자기보다 키가 크면 된다.
음, 음,
어, 일 센티미터라도?
음.
<laughs> 배 나온 거는 괜찮았어. 배 나온 거는.
걔는 사귀고 나서 <laughs> 나왔으니까.
<laughs> 어, 아, 뭐, 그, 그때는 괜찮았다 이거지.
어, 응.
하긴, 뭐, 그때 바지 입은 거 보니까 바지가 슬림하더라요. <laughs> 그때는. 어, 어, 음, 어.
개인적으로 말하면 마른 사람보다 조금 그
근육? 근육? 나 근육 없잖아. <laughs> 잠깐만, 근육 없잖아.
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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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어.
<laughs> 어, 어.
음.
그래? 근데 근육 다 어디 갔지? 옛날에 있었던 것 같은데. <laughs> 그렇다고 합니다.
음, 음.
예.
본자는요?
어? 뭐?
제 키가 조금 크잖아.
어. 어.
네, 신경 썼어요?
아니? 좋지 나야. 내가 작으니까.
<laughs> 좋아.
<laughs> 어, 알고 보니까 마이미네 그 부모님들이 다 키가 크시고, 어, 마이미네 가족들이 크니까, 어, 우리 애들은 클 것 같아.
좋아. 음,
키는 엄마 닮은 게 크다던데. <laughs> 삼십 대 후반이었잖아.
음.
그 나이에 대해서 그런, 별, 그런 건 없었어?
없었어요. 처음 만났을 때도 본짱이 몇 살이었나?
어. 한 서른여덟, 서른아홉? 뭐 그랬지.
어, 그렇게 하는데 그렇게 안 보였어요.
<laughs> 응.
저랑 비슷한 나이 같이 보였으니까 나이 믿기가 어려웠어요.
아니, 아니다, 아니, 아니, 그, 어.
<laughs> 그리고 일본 사람이처럼 보였으니까 한국 사람이라는 것도 <laughs> 좀, 음, 음, 음.
아니, 비슷한 나이는 아니지. 어. 아니, 근데 나는 흔한 얼굴이라서 동남아에서도, 어, 동남아 사람처럼 보이고, 어, 그, 외국에서도 그, 그, 그 나라 사람처럼 보여. 어디에서나 있을 법한 그런 얼굴.
저는요, 저, 저도 한국에 있으면 한국 사람이 같이 보이.
어. 아니, 일본 사람. 어, 한국에서도 일본 사람. <laughs> 어떻게 봐도 일본 사람 같아. 마이미는.
그래요?
응. 네.
그러니까 한국에서 길을 걸었을 때 우리는 일본어로 말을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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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응. 응. 응. 사람들이 말 건다고? 어. 그렇지. 우리는 그러니까 서로에 대해서 별로 신경을 그렇게 안 썼던 것 같아.
그냥 같이 있으면 재미있으니까.
응. 응. 옛날 영상 보시면은 드라이브 하면서 어디 가서 뭐 맛있는 거 하나 먹고 돌아오면서 거의 다 대화예요. 얘기를 많이 하는 편이라서 서로. 그래.
그러니까 우리 아이들도 좀 말이, 말이 많아요.
어. 그렇지.
말이 많으니까 다 같이 있으면 뭐 대화?
어. 어. 어.
나니?
대화라고 해.
대화 <laughs> 각자 <laughs> 따로따로 얘기하고 있어요.
<laughs> 어, 자기 하고 싶은 얘기들만 하고 있어.
<laughs>
<laughs> 며칠 전에 보니까 서로 자기 얘기하고 싶은 말만 하고 있더라. 그러니까 대화하는 걸 좋아하니까 거의 다 대화, 대화로 풀어가고, 뭐, 뭐 안 좋은 일이 있어도 대화로 풀어가고, 어, 문제가 생기면 그 문제를 또 대화로 풀어가고, 그런 것 같아요.
가끔 본자는 가출도 하고.
음. <laughs> 왜 가출이라 하면 되나, 그걸.
<laughs>
그래서 저는 외모는 처음부터 마음에 들었어요. 저분. 아, 이 사람이다.
저한테도 퍼펙트 휴먼.
음. <laughs> 그럴 리가 있나? 아직 인간이 덜 됐는데. <laughs> 그럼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다시 뵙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
댓글도 부탁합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 해야지. 감사합니다 해야지. <laughs>